오씨.
<laughs> 자, 오늘은 어, 기무라에서 상대방이 무거울 때 헤비급 상대할 때 기무라 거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 상대방이 나보다 힘이 좋고 무거운 상대방한테 하는 기무라입니다. 하프 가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하프 가드에서 기무라를 예전에 했었는데, 그죠? 기무라 그립을 잡으면 상대방이 방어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 기무라 그립고 방어할 때, 근데 이 사람이 무거워서 이 사람을 기본적으로는 잠깐 힘쓰지 마세요. 힘 안 써도 돼요. 그죠? 기본적으로는 자, 제가 시범을 예전에 했던 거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발 차고 들어오고 상대를 잡고, 그죠? 여기서 다리 훅을 넣고 상대방이 가벼우면 당겨서 내 쪽으로 당겨서 벨트 잡아주세요. 벨트. 방어. 잡아서 뒤로 굴리면 돼. 그죠? 굴려서 일어나거나 백을 잡으면 되는데, 그죠? 상대방이 나보다 무거워요. 그럼 이렇게 구-, 상대방이 나보다 무겁거나 그 사람 무게중심이 너무 뒤에 있어서 이 사람을 내가 뒤집지 못해. 그럴 때 이제 하는 방법, 그죠? 그래서 다시 하프 가드에서는 중요한 게 항상 목에 있는 그립을 잡히면 그럼 이제 패스를 당하고 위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고 손목을 잡고 이제 방어를 하죠. 아니면 도목을 잡고 방어를 해요. 그래서 찬스가 왔을 때 손목 잡고 sit-up해서 그립을 잡습니다. 그럼 상대방이 이제 체중을 살짝 실지 말아줘요. 네. 상대방이 어 그죠? 그렇게 힘들어요. 그럼 이때 다리 반대편 다리 훅을 똑같이 넣고 다리를 뺄 거예요. 빼고 뺀 다음에 hip escape를 합니다. 하나, 그죠? Hip escape해서 머리 위로 빼. 둘, 그래서 top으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백. 기무라 잡으면 hip escape 하고, 그죠? 반대로 돌면 돼요. 해보면 안 어렵거든? 진짜 무거워. 아. <laughs> 그죠? 그래서 자, 다시 해서 하나, 두 번, 후. 상대방 방어를 해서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뒤집고, 뒤집고 싶은데 힘들어. 그죠? 다리 훅을 넣어서 뒤집기가 힘들어. 그러면 훅 걸어놓고 다리 빼시면 돼요. 빼고 엉덩이 뺀 다음에 엉덩이 나오면 머리 위로 또 오시면 돼요. 돌고 항상 여기서 반대편 기술 먼저 넣어야 돼요.
음.
반대편 넣고 겨드랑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네.
그러면 그죠? 이 사람이 잡으면 손을 잡아요. 이렇게. 손을 잡고 팔을 들어 올려.
음.
그죠?
아, 됐다.
이렇게 해서 기무라 카운터를 하게 돼요. 그죠? 바닥을 이렇게 짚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그죠? 손을 맞잡고 들어 올리거나, 그죠? 손을 잡으려고 딱 기무라를 방어하려면 손을 맞잡아야 되니까 맞잡을 생각한단 말이야. 이렇게 맞잡기 때문에 내가 이제 뭐라 그러지? 그 기무라가 실패하는 거지. 다리 숨기고 처음에 일 번.
벨트를 잡는 게 아니라 발을 다리를 숨겨 이렇게. 그죠? 왜? 그죠? 그래야지 이제 내가 풀지 못하니까.
안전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기무라, 자, 기무라를 걸 거예요. 자, 기무라 걸면 이 사람이 다리 딱 숨겨. 그죠? 그 다음에 손을 맞잡으려고 와요.
네.
이렇게. 그죠? 맞잡으려고 오면 여기서 다리 빼고, 그죠? 또 도는데, 그죠?
오.
넘어지면 따라가면 돼. 그죠?
음.
그죠? 이 사람 엎드렸으면 타고 올라가면 돼. 그죠? 근데 상대방이 이제 밸런스가 좋은 사람들은, 그죠? 이렇게 밸런스를 항상 잘 잡기 때문에 잘 안 넘어가. 하나, 그죠? 둘, 기무라. 그죠? 다리 빼고, 다리 빼고, 여기서 중요해요. 팔로 배를 밀어야 돼요. 쭉 두 팔을 뻗으면서 돌아야 돼. 뻗으면서. 이런 식으로. 그죠?
어우.
뻗으면서 돌아야 돼. 이 엎드려 있으면,
네.
아니, 엎드리라고. 엎드려 있으면 타고 올라가야죠. 그죠?
네.
올라가고, 두 번째 발 넣고, 잡고, 그죠?
아, 예.
태반은 밸런스가 대부분 밸런스를 잡고 안 뒤집히고, 안 뒤집히려고 노력을 하게 돼요. 뒤집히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카운터를 노리거나, 카운터가 안 돼도 이제 힘이 좋은 사람은 손을 맞잡고 버티겠죠. 안 걸리려고. 그럴 때는 이제 돌아서 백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기무라 그립을 만들고요. 그죠? 하나 잡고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중요한 게 뭐냐면 팔로 복부를 밀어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두 손으로 밀어줘야지 그 다음에 내가 돌기도 편하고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힙 escape하고 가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이제 상대방을 밀었기 때문에 민, 민 힘을 이용해서 한 번에 돌기 때문에 실제로는 안 어려워요. 그죠? 상대방이 없으면 힘든데 손만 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잡았어. 그죠? 이 사람 밀어내는 힘을 이용해서 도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밀착해 있어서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넘어지거나 상황에 따라서는 당연히 밀고, 그죠? 이 사람이 뒤로 넘어지면 그대로 이제 암바로 가거나, 그죠? 그러니까
형님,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나보다, 나보다 큰 사람한테는 타고 올라가고 안 엎, 이 사람이 안 넘어가면, 넘어가면 백을 잡거나 암바로 바로 연결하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요. 질문하세요.
그 마지막에 보니까 밀다가 마지막에 이제 엎드릴 타이밍이 딱 당기시더라고요.
당연하죠. 상체를 백을 잡을 때는 상체를 밀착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때가 넘어지는 타이밍이고 버티면 내가 올라가라 이, 이, 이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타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돌기 위해서 이제 밀어내는 거죠.
아, 그 돌다가 이제 마지막에 엎드려서 네, 그때 그때 이제 넘어지면은 그냥 암바나 이런 거 거는 거고 버티면은 올라타.
그죠? 올라타야 되니까 그때는 당겨야죠. 그죠? 그렇죠. 네, 여기까지.